빛광자, 빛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합성해낸다, 만들어낸다라는 뜻인데, 빛은 에너지거든요. 빛에너지. 빛은 에너지입니다. 자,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 라는 뜻이에요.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그럼 뭘 만들어내는 거냐? 만들어내는 물질이 뭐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포도당. 포도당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게 목적이야. 광합성의 목적은 뭐다? 포도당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포도당이 탄소하고 수소하고 산소라는 원소가 필요하거든요. 그럼 탄소, 수소, 산소를 어디선가 끌어와야 될 거 아니야? 자연에 있는 어디선가 탄소, 수소, 산소를 끌어올 건데, 이 탄소는 어디서 끌어오냐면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이산화탄소, CO2. 이산화탄소라고 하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로부터 탄소하고 산소를 공급받아요. 또 뭐가 필요해요? 수소가 필요하죠? 수소 H가 필요한데 H를 끌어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H2O라고 하는 뭐? 물이죠. 물. 그래서 이산화탄소하고 물만 있으면 돼요. 이 공기 중에 충분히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도 있고 물도 있어요. 그리고 식물 같은 경우는 뿌리를 통해서 물을 끌어올리잖아. 그렇게 물을 공급받는 거야. 그게 물은 그렇게 뿌리를 통해 공급받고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끌어와가지고 광합성에 이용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슨 에너지를 받는다? 중간에 빛에너지. 빛에너지를 이 안에 집어넣어서 포도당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고요. 여기 산소가 굉장히 많잖아. 산소 많지? 그래서 남는 산소를 이렇게 남는 산소를 밖으로 배출해내게 됩니다. 이게 광합성 과정이에요. 자, 이거 왼쪽에 있는 이 물질들을 뭐라고 하냐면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 그래서 <clears throat> 광합성 필요 물질 또는 뭐라고 할까? 필요한 물질 써있네요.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은 두 가지가 있죠. 일단 물질은 두 가지가 있죠. 뭐와 뭐가 있죠? 이산화탄소와 물이라는 물질이 있고요. 이때 필요한 에너지는 뭐야?
기대.
빛에너지가 필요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물질은 뭐야? 생산된 물질이죠? 생성되는 물질. 생성되는 물질은 뭐가 만들어진다? 포도당이라는 물질과 산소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럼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빛에너지가 쑥 들어갔으면 이 빛에너지가 어딘가에 저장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에너지가 저장되는 물체가 뭐야? 물질이 바로 포도당이라는 물질 속에 그 에너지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광합성 할 수 있어 없어? 못하지. 대신에 우리는 포도당을 직접 뭐합니까? 섭취합니다. 밥을 통해서 섭취를 해갖고 그걸 가지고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를 분해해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야. 하지만 식물은 어때? 식물이 뭐 먹는 거 본 적 있어요? 막 씹어 먹고 있어요. 이런 거. 뭐 곤충 잡아먹는 거 이런 거 빼고는 없습니다.
그 사기지옥 같은 거는
걔네는 일부 이렇게 걔네도 광합성을 하기도 하고 섭취도 하기도 합니다. 걔네들 둘 다 영양분을 얻습니다. 그래서 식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양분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근데 동물은 광합성을 못하니까 이걸 섭취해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식물이 우리 동물보다 훨씬 더 살아남기 유리한 것 같지 않아? 빛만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못 먹으면 죽잖아. 그지? 광합성 못하니까. 하지만 얘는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광합성 산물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하는 걸 광합성이라고 하고요. 자, 이제 장소 정의, 장소. 광합성이 일어난 장소는 어딘가요? 라고 했을 때 광합성이 일어난 장소는 식물에서 일어나는데 식물의 정확히 어디? 대부분은 잎에서 일어나. 잎에서, 대부분 잎에서. 잎의 색깔이 뭔 색깔이에요?
초록색,
초록색이죠? 이 초록색을 띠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안에 광합성을 하는 어떤 물체가 들어있어요.
엽록체,
맞아. 엽록체입니다. 정답. 장소가 엽록체예요. 엽록체 안에, 엽록체라는 거 안에 이 초록색은 없네요. 초록색이, 네, 초록색 칠게요. 초록색에 해당하는 색소가 막 들어요. 색소. 이 초록색 색소를 뭐라고 하냐면요. 엽록소, 엽록체 속에 들어있는 색소, 엽록소라고 불러줍니다. 이 엽록소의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실제로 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빛을 누가 흡수하냐? 이 엽록소가 흡수하는 거야. 엽록소가 빛을 흡수해서 광합성에 이용하게 해주는 겁니다. 엽록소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엽록체 안에는 엽록소라는 색소가 들어있고 얘가 빛을 받아들여서 광합성을 하게 해주는 거구나 라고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공급하냐? 아까 얘기했죠. 이산화탄소는 잎의 뒷면에 기공이라고 하는 구멍이 있어요. 이제 배울 겁니다. 잎의 뒷면에 기공이라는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흡수를 하게 되고요. 이산화탄소는, 자, 물은 뿌리를 통해 흡수하죠. 물은 뿌리를 통해 흡수해서 이렇게 공급을 받게 됩니다. 그다음 빛은 태양으로부터 빛에너지를 받게 되겠죠. 그러면 하나, 둘, 세 가지 필요 물질이 모두 공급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됐죠? 자, 그럼 생성되는 물질. 자, 이제 광합성을 한껏 해가지고 포도당을 잔뜩 만들었다? 상상해봐. 포도당을 잔뜩 만들었어. 어떡할 거야, 이거?
저장.
저장, 맞아. 저장합니다. 근데 이게 광합성을 막 하는 중에 되게 바쁘잖아. 바쁜 중에는 이거를 저장하고 있고 딴 데 필요한데 아직은 못 보내줘. 보내줄 만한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낮에는 저장을 막 하고 있어. 근데 저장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단위체로 저장하면은 되게 어려우니까 이걸 막 탕탕탕 붙여서 뭉탱이로 만들어. 뭉탱이로. 자, 이거를 뭉탱이로 만든 그 녀석을 뭐라고 불러주냐? 기억해야 돼. 녹말이라고 합니다. 녹말. 녹말가루. 들어본 녹말가루? 녹말. 녹말이 바로 포도당이 이렇게 탕탕탕 쌓여서 이제 굳어 이렇게 뭉쳐놓은 물질을 녹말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녹말은 색깔이 무슨 색깔일까, 도훈아? 녹말 색깔. 어? 찍어봐.
초록색.
초록색 땡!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흰색이야. 녹말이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낮에, 한낮에 밖에 나가서 광합성을 막 하고 있는 잎을 하나 뜯어. 그 다음에 잎을 쭉 찢어. 되게 잔인하죠. <laughs> 잎을 찢으면 하얀색 물 같은 게 막 나와요.
아, 그게 정말.
그게 바로 녹말이 이렇게 새어나와. 녹말이 새어나오는 거야. 녹말이 새어나오는 거야. 이때 우리가 식물은 피가 하얀색인가 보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피가 하얀색이 아니라 녹말이 새어나오는 거예요. 식물은 피가 따로 없습니다. 아무튼 녹말 흰색이고요. 자, 산소, 남는 산소는 또 기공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게 되겠죠. 그래서 낮에는 산소가 막 뿜어져 나오니까 우리가 되게 상쾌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다 됐네요. 다 된 것 같고, 이게 산소인 걸 확인하는 실험이 이제 향불을 갖다 대면 확 타는 거 있죠. 우리 곁가지 3번에 광합성으로 생성된 기체를 확인하는 실험 나오잖아. 자, 거기에 요 실험이죠. 요 실험. 요 실험. 툭! 툭! 요게 이제 향불을, 산소에다가 향불을 가까이 가져가는 실험인데, 향불을 가까이 가져가면은 향불이 더 확 탑니다. 이게 산소가 타는 걸 도와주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 그래프 좀 볼게요. 그래프. 밑에 그래프 떠라. 떴냐? 그래프. 이게 뭔 그래프냐면 첫 번째 그래프 하나씩 볼게요. 자, 그러면 광합성 일어날 때 빛이 세면 셀수록, 이게 Y축, X축이 빛의 세기야. 빛의 세기가 세면 셀수록 광합성을 많이 할 거 아니야? 빛이 많으면 광합성 더 잘하겠죠. 자, 근데 빛이 엄청나게 세더라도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 보십시오. 어느 순간부터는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못하죠. 왜 그럴까? 빛은 많아. 빛은 엄청 많은데 왜 광합성은 더 많이 못할까?
탄소하고 수소 부족해서?
오, 맞아, 맞아. 정답. 얘만 많다고 광합성을 잘 하시는 게 아니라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은 무려 세 가지죠. 하나, 둘, 세 가지인데 얘만 많다고 해서 광합성을 많이 하시는 건 아니야. 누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로 이산화탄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빛에 비해서 이산화탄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이상 광합성을 못한다 보면 됩니다. 물이 부족한 경우는 거의 없다 보면 돼요. 물이 부족한 경우는 거의 없고 이산화탄소가 부족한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그래서 그래프를 보인다. 어느 순간부터는 광합성량이 일정해진다는 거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같은 이유로 이산화탄소도 마찬가지야. 이산화탄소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어느 순간부터는 광합성량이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죠. 이유가 뭘까? 같은 이유니까?
어,
이번엔 뭐가 부족해서?
빛이?
어? 물은 거의 부족할 일이 없다 그랬죠?
빛에너지요?
빛이죠, 빛. 이산화탄소만 엄청나게 많다고 해서 광합성을 많이 하시는 게 아니라 빛에너지도 따라줘야 될 거 아니야? 빛. 빛에너지의 한계 때문에 더 이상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못합니다. 중요한 건 이 두 그래프 모두 광합성량이 오히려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없죠. 너무 많다고 해서 광합성을 오히려 못하는 경우는 없다는 거야. 하지만 세 번째 그래프는 다릅니다. 자, 무슨 그래프야? 뭐라 써있어?
온도요.
온도잖아, 온도. 온도. 여기 이렇게 땅땅땅땅땅땅 밑줄 그어서 이렇게 땅땅 그어서 여기다 뭐, 얼마 써요? 36에서 36. 36도씨. 36도씨. 사람의 체온이 36.5도잖아요. 식물도 마찬가지야. 한 36도 정도 되었을 때 가장 광합성을 잘해요. 가장, 가장 광합성을 잘합니다. 36도보다 더 온도가 높으면 안 되나요? 더 온도가 높으면 광합성을 오히려 더 못합니다. 확 떨어져. 왜 그럴까? 우리 사람도 막 40도 넘어가면 응급실 실려가고 그러잖아. 왜 그런지 알아요? 40도면은 지금 우리 온도가 36.5도인데 한 3.5도 정도 올라간 거거든요? 생각보다 얼마 안 올라간 거야. 3.5도 올라갔다는 이유로 우리가 막 응급실에 실려간다. 왜 그럴까? 바로 그 3.5도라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즉 우리 몸이 40도 가까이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효소들이 다 죽어요. 효소가 죽습니다. 효소가 뭐냐면 광합성이 일어날 때도 효소가 필요하고요. 효소가 필요하고 호흡이라는 게 일어날 때도 효소가 필요합니다. 즉 우리 몸에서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항상 효소라는 게 필요해. 우리 소화시킬 때도 소화 효소가 필요한 거 알아요? 혹시 들어봤어요? 아밀레이스, 다른 말로 아밀라아제 막 이런 거 들어봤나요? 이제 소화시킬 때 소화 효소가 필요하거든. 근데 40도를 넘어가면은 그 소화 효소가 다 죽어버립니다.
효소는 단백질이라는 거로 만드는데 단백질은 열에 되게 약해. 문제. 고깃집 가서 고기를 시켰어요. 상상하세요. 어떤 색깔로 나와요? 고기 색깔이 무슨 색깔로 나와?
굽기 전에는 빨간색인데
그래서 빨간색 비슷하게 나오죠. 이거를 이제 열에다가 구워요. 색깔이 어떻게 바뀌어?
아니, 갈색이요.
까맣게 나오진 않죠? 약간 갈색 같이 변하죠. 변하죠. 자, 그럼 다시 이거 지금 뜨거워서 이렇게 변한 거니까 이걸 다시 온도를 떨어뜨리면, 다시 온도를 원래 상태로 떨어뜨리면 다시 색깔이 원래 빨간색으로 돌아가나요?
아니요?
이 고기가? 돌아가지 않죠. 그 이유가 뭐냐면 한 번 성질이 변한 단백질은 온도를 떨어뜨린다고 해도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야. 우리 몸속에 있는 효소도 다 단백질로 만들어지는데 온도가 너무 높아져 버리면 단백질이 다 죽어버려. 변성돼버려. 성질이 변해버려. 그러면 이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없다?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온도가 너무 높아져 버리면 모든 효소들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광합성을 더 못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다른 그래프랑 다르죠. 다른 그래프는 다른 게 많아지면 이렇게 일정한 광합성량을 보이지만 온도는 오히려 훅 떨어져 버리는 그런 패턴을 보인다는 거예요. 자, 문제 풀어봅시다. 아이고, 벌써 졸려. 어떻게? 무슨 일이야? 체육대회 했어?
아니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쌤 목소리가 커진다는 건 <laughs> 누군가가 졸고 있다는 겁니다.